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떤 분 오셨습니까? 부산 금정산, 최근에 국립공원으로 지정이 된 금정산 병품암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석불사 병품암 치시면 나옵니다. 우리 발라당 발라당 김소원님입니까? 자, 여기는 병품암 석불사입니다. 여기는 바깥사진만 간 사람 없습니다.
병풍암 석불사는 금정산에서 백양산으로 이어지는 산능성 중허리에 있는 거대한 병풍암 아래 자리하고 있고, 그래서 병풍사 또는 병풍암 석불사라고 불린답니다. 이 석불사는 천구백삼십 년 성녀 조일련이 지었고, 조일련은 주지로 있으면서 이곳 암벽에 석불을 조성하였고, 정면에는 십일면 관, 십일면 관음보살 입상이 있고, 상단에는 미륵 존불 자상이 있답니다. 또한 오른쪽 암벽에는 약사여래불과 사천왕이, 왼쪽 암벽에는 사천왕과 비로자나불 불상이 새겨져 있습니다. 서쪽 계단을 따라 북쪽으로 오르면 팔라한과 석가모니 불상, 오른쪽에는 팔라한이 있어 모두 십육 나한과 이십구 의 불상이 새겨져 있습니다. 사찰을 둘러싼 자연 암석에 새긴 불상들은 불교의 신앙심에 따라 예술적으로 조각되어 있고, 석불사에 있는 이십구 의 도돌 새김된 마애불상은 국내 단위 사찰 중에 가장 많은 것으로 석불사는 국내 최고의 유일한 마애불군 사찰이랍니다. 발라당 김수호님 그런 거 없다 하니까, 어? 지금 저, 이 좋은 공기 마시러 병풍사 왔습니다. 병풍암, 병풍암 올라갑니다. 암벽에다가 네, 조각을 해놨는데, 네, 오래된 사찰 아니고, 예, 천구백 년 초에 이렇게 조성이 된 절입니다. 옛날 여, 여 밑에가 만득이라 하는데, 예, 이, 이 밑에가 만득인데, 옛날에는 산적도 많고 이 산 넘기가 무척 힘이 들었다 그러죠. 예, 저 바위 보이죠? 저 바위 쪽에 불상군이 조각이 되어 있습니다. 석불사, 예, 현판이 보입니다.
혼자 보이죠? 네, 짐벌 들고 혼자 오르고 있습니다. 아, 좋다. 좋습니다. 부산 금정산 이번에 국립공원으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천구백이십칠 년, 거의 백 년 됐네요. 우리 아버님이 천구백이십칠 년 이월 십오일 생인데 백 년 된 사찰입니다. 부산 시가지 저거 어디쯤 되노? 가야 쪽이 되는 것 같습니다. 가야 쪽. 빈대떡 파는 데도 없습니다. 빈대떡도 파는 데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기는 진짜 조용한 사찰입니다. 아무것도 없잖아요. 보세요. 조용한 사찰입니다. 네, 조용한 사찰. 진짜 조용한 사찰. 아무것도 없이 정말 조용한 절입니다. 석불사. 천구백이십칠 년 이 절이 만들어졌고, 자, 여기 보면 석불이 조각이 꽉 되어 있습니다. 석불이 조각이 꽉 되어 있거든요. 자, 올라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자, 바이바이 틈틈이, 바이바이 틈틈이 조각이 되어 있답니다. 여기도 병풍암으로도 불립니다. 병풍암.
유튜브예요?
예.
계속 찍는 거예요, 라이브로?
예, 지금 예, 라이브로 실방하는 거예요.
뭐 사찰만 하세요?
아니요, 온 천지 다 돌아다닙니다. 구독해 주실래요?
예, <laughs> 뭔데?
해파랑TV, 해파랑TV 구독자 오만 팔천 명 정도 됩니다.
해파랑TV?
해파랑TV. 부산에서 강원도 고성까지 걸어가는 길 이름이 해파랑길이거든요.
네.
그거 완주하면서 이제 유튜브를 시작했고,
아, 저 해파랑기 가봤는데 좋던데.
부산에서 강원도 고성까지 칠백오십 킬로미터 두 발로 걸었어요.
음.
라이브입니다.
그럼 얘기 다 들려요?
예, 이야기 다 들어갑니다.
그래요?
이야기 싹 다 들어가, 얼굴도 나옵니다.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해파랑티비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 안에는 신호가 틀릴지 안 틀릴지는 모르겠는데 버프 걸리면 이야기해 주십시오. 비, 비가 오면 물방울이 떨어지는가 봐요. 위에 우산을 받쳐놨습니다. 자연 암석 안에, 예, 굴 안에 이렇게 법당 만들어 놨네요. 구석구석에 부처님도 모셔놓고, 이 나무가 다 죽은, 다 죽은 것 같이 보이는 이 나무가 살아있습니다. 응? 뿌리가 다, 다 죽었는데, 그죠? 뿌리가 다 죽었습니다. 뿌리가 다, 다 죽었는데, 자, 이렇듯이 생명이 살아서 다시 나무를 키우고 있습니다. 자, 위에까지 쭉 올라가면서, 예, 나무가 크고 있습니다. 오시다 보면, 자, 보십시오. 나무가 다 죽었죠. 나무가 다 죽었습니다. 나무가 다 죽었는데 안 죽고 다시 나무가 생명을 잉태하고 있습니다. 자, 석불사 병풍암이라도 불립니다. 병풍암.
자, 구석구석에 이렇게 구석구석에 모셔놨네요. 구석구석에 모셔놨습니다. 아따, 산 정상 부분에 있는 병풍암 독성당 산령각 있네요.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 저가 끝인 것 같은데, 이 또 세월이 흘러가 천년이 흐르고 이천년이 흐르면 그때는 또 국보도 되고 되겠죠. 이제 옛날처럼 뭐 외란 같은 것도 없을 거고 전쟁도 없을 거니까 이대로 보존이 싹 잘 돼서 이천 년 뒤에 삼천 년 뒤에 국보 되리라 생각합니다. 자, 독성, 독성 산령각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우리 현담스님 뭐 알고, 현담스님은 희야가 이 산꼭대기까지 와가지고 병풍암 와서 실방을 하는데 신경도 안 쓰고, 우리 현담스님. 그러니까 자연, 자연 암석에다 그대로, 예, 자연 암석에다 그대로, 그대로 이렇게 조각을 해놨습니다. 끝이네요. 더 이상 갈 길이 없습니다. 자, 산령각, 예, 산신각이 산령각입니다. 예, 이제 더 이상 못 갑니다. 근데 건물, 건조물명은 산신각도 했는데, 이건 영자죠. 독성산령각이었습니다.
병풍암입니다. 병풍암. 자연 암, 자연 암석에다가 네, 그리듯이 조성을 해놨습니다. 음, 난간도 없고 예, 굉장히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조심해서 조심조심 내려가겠습니다. 아이고, 땀을 흘리고 올라오니까 덥습니다. 그리고 태양하고 가까워지니까 많이 덥습니다. 여기 석불전인가 봐요. 방석은 석불전에서만 이용하라 해놨습니다. 칠성각 빈대떡 아저씨, 천불전입니까? 어디가 대웅전이고.
칠성각. 자, 이제 국립공원 안에 있는 병풍암, 네, 석불입니다. 네, 금정산이 이번에 국립공원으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길을 찾아 떠나는 해파랑TV 부산 금정산 병풍암에서 우리 유신님을 만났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쇠가 빠지 올라왔는데 다시 쇠가 빠지 내려가야 됩니다. 쇠가 만발로 빠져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들 좋은 오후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